한 번쯤 이런 여성을 만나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겉보기엔 멀쩡하고 매력적인데 알고 보면 어디서든 쉽게 이성과 어울리고 스스로를 자유로운 영혼이라 말하는 사람. 이런 여자 절대 가볍게 봐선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상담을 20년 넘게 이어온 김정숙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요즘 여자들 이런 취미가 있다면 꼭 조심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클럽, 골프, 서핑, 등산, SNS까지. 자극적이고 은밀한 이성 교류가 숨어있는 취미 속 위험 신호를 낱낱이 짚어드립니다. 관계를 지키고 싶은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클럽 중독녀의 이중생활, 남친 몰래 부비부비. 겉보기엔 얌전하고 단정해 보이는데 밤만 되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여자가 있습니다. 클럽 중독녀의 이중생활은 남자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위험 신호 중 하나죠. 서울에 사는 44세 김모 씨는 평소엔 카페 데이트를 즐기고 SNS에도 책 사진이나 전시에만 올리는 여자친구와 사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우연히 친구를 통해 들은 이야기 하나가 그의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야, 내 여자친구 그날 새벽에도 클럽에 있었대. 그녀는 평소엔 절대 술을 안 마신다고 했지만 사실 매주 금요일 밤이면 강남의 한 클럽 단골이었습니다. 그곳에선 전혀 다른 얼굴로 남자들과 부비부비를 즐기며 스킨십을 일삼았죠. 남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은 그곳에선 철저히 숨긴 채 말입니다. 낮에는 단아한 이미지로 밤에는 자유로운 영혼으로 살아가는 그녀. 이런 이중생활을 하는 여성의 특징은 자신조차 그 삶을 즐기고 있다는 점입니다. 문제는 그 모든 모습이 내 앞에서만 숨겨진다는 것이죠. 클럽에 자주 간다는 건 단순한 취미가 아닐 수 있습니다. 어떤 여성들은 스트레스 해소라고 말하지만 실은 이성적 설렘과 긴장을 즐기기 위한 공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나쁜 남자 스타일의 이성을 찾아다니는 경향이 강하며 그 과정에서 수많은 스킨십과 유혹을 반복하게 되죠. 혹시 여자친구가 매주 금요일이면 연락이 잘 안 되고 토요일 아침마다 피곤해한다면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임이라며 외출하는데 정작 누군지도 밝히지 않고 자주 옷차림이 과감해진다면 이중생활의 가능성은 더욱 커집니다. 자신이 자주 가는 장소를 철저히 숨기고 휴대폰을 절대 보여주지 않는다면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클럽은 단순한 놀이문화일 수 있지만 그 안에 숨겨진 이중적 성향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진짜 성향은 내가 없는 공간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로 알 수 있습니다. 사랑은 신뢰에서 시작되지만 의심이 들 때는 그 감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중생활을 하는 이성은 언젠가 반드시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 전에 알아채는 안목 꼭 필요합니다. 2. 골프장에선 무슨 일이? 아는 오빠와의 은밀한 라운딩. 그냥 아는 오빠랑 골프 치러 간 거야. 이 말 한마디에 뭔가 이상함을 느낀 52세 박모 씨. 그의 여자친구는 최근 골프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함께 라운딩을 다니는 사람이 자꾸 바뀌고 그중엔 꼭 아는 오빠가 한 명씩 껴 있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나가 밤늦게까지 연락이 두절되곤 했죠. 코스 돌다 보면 신호 잘 안 터져라는 말이 늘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요즘 중년 여성들 사이에서도 골프는 인기 있는 취미입니다. 하지만 골프장, 특히 고급 회원제 골프장에서는 일반적인 운동 이상의 일이 벌어지곤 하죠. 함께 라운딩을 나간다는 건 45시간 넘게 한 공간에서 식사하고 술도 마시고 심지어 사우나까지 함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쯤 되면 단순한 스포츠가 아닌 하루 종일 이어지는 데이트에 가깝죠. 골프장은 밀폐된 사교 공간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성 간의 교류가 자유롭고 은밀합니다. 특히 골프 오빠라는 단어가 괜히 생긴 게 아닙니다. 골프를 가르쳐주면서 자연스럽게 친밀감을 쌓고 라운딩이 끝나면 저녁 식사, 이어지는 술자리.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아실 겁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47세 이모 씨는 여자친구의 SNS에 올려진 골프 사진을 보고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남자와 단둘이 라운딩 중인 듯한 뒷모습. 친구가 못 와서 둘이 쳤다는 말에 수상함은 커졌고 결국 골프장 예약 내역을 통해 진실이 밝혀졌죠. 그녀는 아는 오빠와만 골프를 치고 있었고 이미 그 관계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도 여자들은 그냥 운동일 뿐이라며 방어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감정이 없다고 단언할 수 있을까요? 지속적인 스킨십, 단둘만의 동선, 그리고 라운딩 후 이어지는 술자리는 누가 봐도 감정의 촉매제입니다. 결국 골프라는 취미는 그 안에 어떤 사람과 함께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이성 친구와의 골프 라운딩 정말 괜찮을까요? 그 안에서 이뤄지는 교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을 수 있습니다. 취미를 함께하는 건 좋지만 그 안에 선이 분명하지 않다면 감정은 금세 선을 넘어버립니다. 이 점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3. 레깅스 입고 등산? 불륜의 성지라 불리는 이유. 요즘 산에 가보셨나요? 예전처럼 등산복에 챙 넓은 모자를 쓴 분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레깅스에 몸에 착 붙는 상의, 선글라스로 얼굴을 가린 채 빠르게 산을 오르는 여성들. 보기엔 건강하고 당당해 보이지만 그 뒤에 감춰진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정모 씨는 주말마다 등산을 즐기는 여자친구를 둔 지 1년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녀의 휴대폰에 산 친구라는 이름으로 저장된 남성과의 사진을 보게 됐습니다.
둘이 나란히 앉아 컵라면을 먹으며 다정하게 웃고 있는 모습. 알고 보니 매주 함께 산에 오르며 쉬는 곳에서 서로 기대 잠시 눈을 붙이는 게 습관처럼 이어졌다고 합니다. 등산이라는 명분 아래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고 그 안에서만 통하는 비밀스러운 감정이 쌓였던 거죠. 왜 등산이 불륜의 성지라는 말까지 나올까요? 그건 바로 자연이라는 공간이 주는 개방감 때문입니다. 산은 CCTV도 없고 주변 시선도 느슨합니다. 이른 아침 함께 산에 올라 중턱쯤에서 쉬며 간단히 식사하고 종종 술 한잔 곁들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게다가 레깅스를 입은 여성이 가파른 길을 오르는 뒷모습은 남성들의 시선을 끌기에 충분합니다. 그 시선과 반응을 즐기는 이들도 분명 존재하죠. 서울에 사는 48세 김모 씨는 말합니다. 등산 동호회에서 만난 여성분, 처음엔 순수한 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자꾸 단둘이 산에 가자고 하더니 중턱에서 막걸리 한잔 하자며 스스럼 없이 앉더라고요. 그 순간 이건 단순한 취미가 아니구나 느꼈죠. 중년의 등산은 단순한 운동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함께 숨을 고르고 물을 나눠 마시고 서로의 땀 냄새까지 공유하면서 미묘한 감정이 자라나기 쉬운 환경이니까요. 특히 혼자 등산하던 사람이 누군가와 동행하게 되면 그 연결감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깊게 진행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레깅스를 입고 등산을 즐기는 것이 잘못은 아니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의도는 분명 따져봐야 할 문제입니다. 취미로 위장된 이성교류는 언제든 관계의 경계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저 땀 흘리는 운동이라 생각했다면 다시 한번 곰곰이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산은 정직하지만 그 안의 감정은 그렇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4. 서핑은 핑계일 뿐? 양양에서 벌어지는 진짜 이야기. 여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바다를 찾습니다. 특히 요즘은 양양이 중년 여성들 사이에서도 핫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서핑. 하지만 진짜 이유는 파도 위가 아니라 그 아래 숨어있는 감정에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46세 A씨는 어느 날 여자친구의 SNS를 보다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양양에서 서핑을 즐기고 있다는 그녀의 사진에는 늘 같은 남성의 그림자가 함께 찍혀 있었던 겁니다. 처음엔 서핑 강사라고 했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단둘이 민박을 잡고 이틀 연속 서핑을 즐겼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냥 파도 타는 게 좋아서 갔다는 말은 이미 믿기 어려운 변명으로 들렸죠. 양양의 해변은 낮과 밤이 완전히 다릅니다. 낮에는 서핑복을 입은 남녀가 활기차게 바다를 누비고 밤이 되면 해변 근처 펍에서 자연스럽게 술자리와 스킨십이 이어지곤 하죠. 특히 서핑 강사와 수강생 사이의 경계는 흐릿합니다. 밀착된 수업, 몸의 방향을 잡아주며 이뤄지는 자연스러운 접촉, 그리고 반복되는 칭찬. 이 모든 것이 감정의 불씨를 키우는 요소입니다.
강릉에서 자영업을 하는 53세 B씨는 여름이면 양양으로 여행 가는 아내의 행동이 늘 수상했다고 말합니다. 처음엔 여자들끼리 가는 줄 알았는데 나중엔 따로 떨어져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돌아와선 괜히 들떠 있고 휴대폰은 하루 종일 손에서 놓지 않았어요. 이후 지인으로부터 아내가 강사와 단둘이 있는 장면을 목격했다는 말을 듣고 진실을 알게 됐죠. 중년의 서핑은 단순한 취미로 끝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릴 있는 파도처럼 그 안엔 설렘과 유혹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자유로운 분위기와 낯선 환경은 감정의 경계를 쉽게 무너뜨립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서핑이 그저 스포츠라고 믿고 계셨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양양에서 벌어지는 진짜 이야기는 파도보다 더 복잡하고 깊을 수 있습니다. 취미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이성관계의 변화, 때론 가장 가까운 사람만 모르고 지나칩니다. 진짜 문제는 어디를 갔는가 보다 누구와 무엇을 했는가입니다. 5. SNS의 비키니 골프 인증? 보여주기식 여자의 정체. 요즘 SNS에 자주 보이는 사진이 있습니다. 비키니 입고 해변에서 찍은 셀카, 골프장 잔디 위에서 포즈 취한 사진. 이런 이미지를 올리는 여성들, 단순히 추억을 기록하는 걸까요? 그 속엔 우리가 쉽게 눈치채지 못한 의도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51세 남성 박모 씨는 몇 달간 만난 여성과의 이별 후에야 그 진짜 모습을 알게 됐다고 말합니다. 만나는 동안에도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의 외모를 찍어 SNS에 올렸습니다. 사랑받고 있단 걸 알리고 싶어서라는 말로 그 행동을 설명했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사진의 초점은 늘 자신의 몸매, 특정 부위였고 해시태그엔 hot body, 여름 여신 같은 단어들이 빠지지 않았죠. 골프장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라이버를 들고 필드에 선 모습, 새 옷을 입고 인증샷. 그 사진 속엔 골프의 즐거움이 아니라 자신을 어떻게 보여줄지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SNS 활동이 남자들에게 경쟁자가 많다는 경고 신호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녀의 팔로워 대부분이 남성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박 씨는 이미 늦었다고 느꼈습니다. 자신을 과하게 노출하며 존재감을 드러내는 여성은 주목받는 것에 익숙합니다. 실제로 대구에 사는 58세 이모 씨는 골프 모임에서 만난 여성의 SNS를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모임 때는 조신하고 단정했지만 계정에는 비키니, 레깅스, 필라테스 인증 사진이 줄지어 올라와 있었던 겁니다. 그는 이 여자가 나와 진짜 관계를 원한 건지 그냥 관심받고 싶었던 건지 모르겠다고 말했죠. 중년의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신뢰와 안정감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끊임없이 보여주기를 추구한다면 그 관계는 늘 불안 속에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을 꾸미는 것과 끊임없이 노출하고 과시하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SNS에 올라오는 수많은 사진들, 그저 보기 좋은 장면만일까요? 그 안에 담긴 의도와 성향을 읽어내는 눈이 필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모습에 현혹되지 말고 그 이면의 진심을 꿰뚫는 감각을 갖추셔야 합니다. 보여주기식 삶은 결국 진짜와는 거리가 멉니다. 6. 술 취미 위험한 공식, 맥주 한 잔이 만든 실수. 취미 끝나고 맥주 한 잔 했을 뿐인데. 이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 단순한 한 잔이 어떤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경험해본 사람들은 압니다. 술과 취미가 결합될 때 감정의 경계는 의외로 쉽게 무너집니다. 부산에 사는 49세 A씨는 최근 라틴댄스 동호회에서 만난 여성과 교류를 이어왔습니다. 둘 다 이성관계에 조심스럽다며 천천히 친해졌고 함께 수업을 마치면 종종 맥주 한 잔을 나누곤 했죠. 하지만 어느 날 평소보다 긴 대화와 술기운 속에서 둘은 무심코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A씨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취미가 아니라 감정이 되어가고 있구나. 취미는 삶의 활력소지만 감정을 공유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이성 간의 취미는 금세 감정선을 넘나듭니다. 여기에 술 한 잔이 더해지면 그 선은 훨씬 쉽게 무너집니다. 특히 맥주처럼 가볍게 느껴지는 술은 방심을 부릅니다. 한두 잔 후 분위기에 취해 말의 수위가 높아지고 스킨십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상황. 이것이야말로 관계의 균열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경기도에서 공무원으로 일하는 56세 B씨는 등산 모임에서 술을 함께 마시다 실수한 경험을 고백합니다. 하산 후 막걸리 한잔 하자며 자연스럽게 자리에 앉았는데 어느새 그 여성분이 내 어깨에 기대 잠들어 있었어요. 그 장면이 잊히질 않더군요. 이후 관계는 급격히 가까워졌고 결국 그 감정은 서로를 옥죄는 불편함으로 변했습니다. 이처럼 술은 감정의 장벽을 허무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외로움과 공허함을 술로 풀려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취미 후 음주는 더 위험합니다. 이성 간의 취미는 경계가 필요하고 술은 그 경계를 무너뜨리는 가장 큰 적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취미 후의 한 잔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 한 잔이 어떤 감정을 일으키고 어떤 상황을 만드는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감정에 솔직해지기 전에 상황을 먼저 냉정하게 바라보는 것이 중년의 지혜입니다. 술은 마실수록 사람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드러난 감정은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7. 자기야, 나 스트레스 풀러 클럽 갔다 올게. 그 말의 진짜 뜻. 자기야, 나 스트레스 좀 풀러 클럽 갔다 올게. 이 말 처음 들으면 별뜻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장 속엔 우리가 모르는 복잡한 감정과 상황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남성 A씨는 연하의 여자친구와 교제 중이었습니다. 처음엔 그녀의 솔직함이 좋았지만 점점 잦아지는 클럽 출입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나는 단순히 음악 듣고 춤추는 게 좋아서 가는 거야. 그게 내 스트레스 해소법이야. 이 말에 믿음을 주려 했었지만 자꾸만 늦어지는 귀가 시간과 연락 두절은 불안감을 키웠습니다.
클럽이라는 공간은 단순한 놀이터가 아닙니다. 낯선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음악과 조명이 만들어내는 분위기 속에서 본능적 감정이 쉽게 튀어나오는 곳이죠. 특히 여성 혼자 또는 여자친구들과만 간다는 말은 오히려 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타인과 가까워지는데 거리낌이 없다면 그건 스트레스 해소가 아니라 이성적 자극일 가능성이 큽니다. 대구에 거주하는 54세 B씨는 클럽을 취미로 둔 전 여자친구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는 절대 나쁜 짓 안 한다고 했는데 나중에 친구 통해 들으니 부비부비는 기본이었대요. 가끔은 술 취한 남자와 택시도 같이 탔다는 얘기를 들었을 땐 말 그대로 충격이었습니다. 물론 모든 클럽 여성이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클럽을 혼자만의 해방구로 여기는 태도입니다. 파트너와의 신뢰보다 자신의 해소가 우선이라면 그건 이기적인 취미가 될 수밖에 없죠. 클럽은 나의 스트레스 해소 공간이라는 말 뒤에는 나는 내 삶을 자유롭게 살고 싶고 당신이 그걸 터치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관계보다 자신을 우선하는 사고방식. 그게 문제의 본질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사랑하는 사람이 반복해서 클럽을 찾는다면 단순한 이해로만 넘겨도 될까요? 진짜 문제는 어디 가는지가 아니라 왜 가는지입니다. 그 속마음까지 들여다보는 안목이야말로 진짜 관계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사람의 취미는 곧 그 사람의 성향과 인격을 보여줍니다. 어떤 이들은 단순한 여가라 말하지만 그 선택 속에는 삶의 가치관, 인간관계의 방식, 그리고 이성에 대한 태도가 녹아 있습니다. 취미란 결국 무엇을 하며 누구와 시간을 보내느냐의 문제니까요. 이번 이야기들 속 여성들은 겉보기엔 멀쩡하고 매력적인 사람들이었지만 그 이면엔 감정의 경계 없이 스스럼 없이 이성을 오가는 태도가 존재했습니다. 클럽, 골프, 서핑, 등산, SNS. 이 모든 활동은 스스로를 드러내고 누군가에게 인식되고 싶은 욕구의 발현일 수 있습니다. 중장년의 연애, 이제는 감정보다 판단이 중요합니다. 보여지는 것만 보고 관계를 맺기보다는 그 사람의 취미, 행동 방식, 감정의 방향을 제대로 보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혹시 지금 곁에 있는 이성의 행동이 조금이라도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그건 그냥 넘기지 말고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감정은 내가 지켜야 하고 진짜 신뢰받을 관계는 가벼운 자극이 아닌 깊은 공감에서 시작되니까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4 하나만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